센스 터지는 연말 선물템을 찾고 있다면 여기 집중! OliveYoung 일 위 하우스 뷰티 브랜드 몽클로스에서 이번에 한남 에디션을 출시했으니 바로 소개해줄게. 구성에는 몽클로스 시그니처템인 컴포트 핸드크림이 포함되어 있는데 가벼운 텍스처라 끈적임 없이 조금만 발라도 고보습 충전이 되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시트러스·머스크 향은 은은하면서도 힙한 느낌이야. 여기에 커스텀 키링까지 달면 그냥 핸드크림이 아니라 외출 필수템이 된다고. 추가로 몽클로스 한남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구매하면 신규 핸드크림으로 교체해서 살 수 있으니 참고해. 그리고 몽클로스의 또 다른 신상템인 펩타이드 플럼핑 립 세럼까지 더해져 입술까지 완벽하게 케어할 수 있어. 투명 제형인데 바를수록 입술이 탱글탱글하게 차오르고 윤기와 탄력, 촉촉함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 립밤만으로는 부족했던 사람들에게 딱 맞는 제품이야. 두 제품을 쏙 넣어 다닐 수 있는 스크런치 키링 파우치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손목에 걸면 미니백처럼 활용 가능하고 오오티디 패션 포인트까지 살릴 수 있어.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도 바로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해. 뻔한 거 말고 센스 있는 연말 선물이 고민이라면 놓치지 마.